집중의 박수를. 자, 간사님 말씀 전에 뭐 했지? 할렐루야. 아멘. 어, 간사님이 어, 중간중간 아멘 해야 돼. 그러면 아멘 이렇게 크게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크게 해볼게요. 할렐루야. 어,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가, 어, 죄송해요. 이거 제가 안 갖고 왔네요. <laughs> 자, 감사합니다. 간사님이 이거 새로 샀어. 너희들에게 어, 조, 좋게 하려고. <laughs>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이거 아니고요. 어, 자, 이거예요. 제가 넘길게요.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뭐예요? 새로운 길이신 예수님이야. 자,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우리 이제 지금 뭐가 시작됐어요? 어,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됐어. 자, 우리 여름 성경학교 주제가 뭐예요? 어, 다 같이 외쳐보자. 시, 하나, 둘, 셋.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 자, 우리 찬영이만 시작. 하시는 예수님. 자, 간사님 따라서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 어, 우리 이번 주제가 새롭게 하시는 예수님이에요. 자, 우리 지난주에는 뭘 새롭게 하셨어?
물. 포도주.
오, 물동이를 그냥 물을 뭘로 만드셨어? 어, 물이 변하여. 우와, 대박. 어, 자, 물이 변하여 포도주. 예수님께서 물이 변, 물을 변화시켜서 포도주로 변하게 하셨지요. 물을. 그래서 그런 예수님의 표적을 보여주셨어요. 자, 어디에서 보여주셨어? 결혼식장에서. 어느, 어느 결혼식장에서? 가, 어, 가나, 가나 혼인잔치에서 그 표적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어요. 자, 우리 오늘 말씀 제목 다시 한 번만 읽어볼게요. 시작! 새로운 길이신 예수님, 새로운 길이신 예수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요, 요한복음 이 장 십육 절 말씀이에요. 우리 성경책 가지고 온 친구들은 같이 한번 찾아보자. 요한복음 이 장 십육 절 말씀. 음, 찾아볼게요. 성경책 가지고 온 친구들은 요한복음 이 장, 우리 유진이 좀 찾아주세요. 찾았어? 유진아?
저기 식구들.
아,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 말씀. 어, 미안. 아, 어, 십육 절 말씀이야. 미안해. 잘못 적었어.
십육 절.
어, 십육 절 말씀. 십육 절 말씀이죠. 미안해. 어떻게 여기 간사님이 십육 절이라고 적었어, 여기에는. 어, 다 같이 읽어볼게. 시작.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요한복음 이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예주야, 보여? 간사님 때문에 안 보여?
아니 저 하시는 때문에 안
아, 밑에서는 근데 보일 거예요. 밑에서는 보이지? 보이니?
네.
아, 피피티 잘 안 보여?
아니요.
뒤에 친구들은 보여, 안 보여? 혜슬이 보여, 안 보여?
안 보인다니까?
안 보여. 그렇구나. 그렇구나. 피피티가 잘 안 보이는구나. 그럼 어떡할까?
잘 보이는데요?
저 저기를 좀 빼면 돼요.
아, 아, 자. 잠깐만.
이렇게 하시는 예수님을 빼주세요.
작업할게.
하시는 하, 아니 아니 그쪽이 아니고 하시는 예수님 쪽으로 빼라.
아, 이거를요. 이렇게.
예수님이가 아니요.
얘들아, 보여? 안 보여? 이쪽 애들이 안 보여? 자, 새롭게도 안 보여?
반대쪽으로 보세요.
자, 간사님이 키가 크지?
내 위에 올라갔으니까 거죠.
간사님이 여기서 제일 작은데 보이니?
이건 이쪽으로 가. 이건 이쪽으로.
아니요.
하시는 저쪽으로.
하시면 빼세요.
하신 저쪽으로.
간사님, 키가 큰 게 아니고 그거는 그냥 무대 위에 올라가가지고 큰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저쪽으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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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거기 안 보여. 저쪽으로 가라고.
이쪽으로 빼?
쭉 가라고.
이쪽으로 빼?
하시는 저쪽으로 빼.
어, 자, 됐어?
무대 위에 올라갔으니까 큰 거 아니에요?
됐어? 얘들아 다 보여?
우와, 진짜 잘 보인다. 아까보다 더 잘 보여.
아, 아까보다 잘 보여요. 어, 좋아. 안 보이는 사람 손 들어봐. 아, 주은이 안 보여. 옆으로 조금 와, 옆으로.
저도 안 보여.
찬영이 안 보여?
찬영이 잘 보이고 빼? 더 빼, 더 빼.
어, 이제 잘 보인대.
잘 보여? 주은이 보여?
키는
신은, 신은 때문에 안 보인대요.
어, 된다, 된다.
네. 잘 보이니?
네.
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얘들아, 너희들 그 예배에 대한 그 열정, 간사님이 박수를 보낸다. 자, 너무 잘했어. 좋아.
근데 저기는 저기는 조금
어, 자, 다 보이지? 여기도 보이지?
가운데가 끼었으니까
네. 자, 우리 오늘 말씀 잊어버렸으니까 다시 한번 읽어보자. 시작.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요한복음 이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오, 잘했어요. 자, 지금부터 간사님이 퀴즈를 낼게. 무슨 소리인지 잘 맞춰봐. 너희들이 너, 너무 잘 알 것 같아. 들려?
네.
이거 소리 조금만 더 켜주세요.
소! 소!
어?
소!
소대가리.
어, 소, 소, 소. 이거 띵동 소.
주둥이.
소 울음소리였어. 그 다음에 잘 들어. 들렸어?
아니요. 양!
어, 어, 맞아. 맞아. 양이야, 양. 이거 다 아는 거니까. 자, 손 내리고. 자, 그리고 마지막. 좀 어려울 수도 있어.
안 들려요.
눌러주세요. 어? 새가 나왔어? 소리 들렸어요?
아니요.
아, 소리 안 들렸어? 어, 새.
여기 새가
어, 맞아, 맞아. 자, 어, 소, 어, 어, 소, 그리고 양, 그리고 비둘기. 비둘기가 이렇게 나왔어요. 마지막 소리, 마지막 소리는 비둘기였어. 자, 그 다음에
구구구구.
구구구구, 어, 이 사람들 소리도 들리는 것 같아. 자, 사람들이 막 소리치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간산, 어, 이 사람들이 어떤, 어떻게 막 소리치고 어떤 일이 오늘 일어났는지, 무슨 일이 있는지 간사님이랑 같이 말씀을 잘 들어보자. 말씀 들을 준비 됐나요?
네, 네,
어, 말씀 들을 준비 됐어요. 자, 내리고 선물 내려, 내려놓고, 어, 자, 짜자잔, 여기는 어디일까요?
아니요.
어? 여기는요, 얘들아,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 아니야. 성전 안. 그런데 이게 무슨 소리냐면, 얘들아, 지금 뭐 하고 있어? 아, 잠깐만.
예수님 아니에요?
어, 이게, 이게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지금? 성전 안에서 뭐 해?
먹으려고 있어요.
파티? 이거 뭐야? 이거는 뭐야? 이거는?
이거는
엄지.
돈, 돈. 돈이야, 돈. 자, 어, 이 사람들이 여기요, 비둘기 팔아요. 상처 하나 없는 비둘기예요. 소와 양 팝니다. 몇 마리 남지 않았어요. 얼른 사가세요. 어, 이렇게 사람들이 이 성전 안 곳곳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야, 비둘기 파는 사람들, 그리고 돈을 바꿔주는 사람들이 앉아서 큰 소리로 장사를 하고 있어. 얘들아, 성전은 뭐 하는 곳이야?
예배드리는
예배 드리는 곳이야. 옛날에는요, 이 유월절에 어, 이 사람, 많은 이 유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가기 위해서 옛날에는 이런 제물을 가지고 갔대. 가장 좋은 거, 막 상처나고 안 좋고 약한 것들을 가져가야 될까? 하나님께 드릴 건데 좋은 걸 가져가야 되지. 그리고 우리 그래서 옛날에는 이렇게 성전 안에서 이런 거를 팔았대. 성전은 어, 뭐 하는 곳이야?
예배하는
어, 예배 드리는 곳이야. 그런데 이런 걸 팔면 될까요? 안 될까요? 이 사람들이 앉아서 이렇게 큰, 큰 소리로 장사를 하고 있었어. 그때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 이 장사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신 거예요. 예수님은 그 모습을 보고 어떠셨을 것 같아? 맞아. 예수님은 진짜 화를 내시는 분이 아닌데 화가 나신 거야. 어? 예수님 엄청 화가 나셨어. 그래서 뭐 들고 계셔?
채찍.
어, 화가 나신 예수님은요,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양과 소를 성전에서 다 쫓아내셨어. 그리고 돈을 바꾸어 주는 사람들의 돈을, 돈을 쏟고 상을 엎으셨대. 그리고 비둘기를, 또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을 쫓아내시면서 말씀하셨어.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이것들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쫓아내시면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셨대. 자, 그래서요, 예수님의 행동에 그런데 어? 저 사람이 도대체 누군데 저기서 지금 채찍질을 하고 다 쫓아내는 거야? 라고 궁금해하던 사람들이 있었어. 이런 예수님의 행동을 어, 행동에 성전에 있던 유대인들이 따질 듯이 물어봤어. 이보시오! 당신 누구는데 왜 이러는 겁니까? 당신이 한 일이 옳다면 우리에게 증거를 대보십시오. 당신이 뭔데 여기서 이걸 다 내, 내쫓으십니까? 이렇게 하면서 증거를 대보라고 했어. 유대, 유대인들이. 그래서 화를 내면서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따지듯이 막 물었어. 당신이 도대체 누군데 동물들을 다 내쫓으시는 거예요? 당신이 누군지 우리에게 한번 보여주십시오. 어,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냐면 그때 너희가 그러면 이 성전을 무너뜨려라, 헐어라. 그러면 내가 삼 일 만에 성전을 다시 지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이 유대인들은 어, 다시, 다시 물어봤어요. 예수님한테. 아니, 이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데 사십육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는데 어떻게 당신이 삼 일 만에 이 성전을 다시 짓는 게, 짓겠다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봤어. 얘들아, 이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데 몇 년이 걸렸어?
사십육 년.
사십육 년이 걸렸는데 예수님은 며칠 만에?
삼 일.
삼 일 만에 다시 세우신다고 했대. 그래서 어, 막 이렇게 막 따지듯이 유대인들이 물어봤어요.
사흘 아니에요?
사, 어, 사흘이 삼 일이야. 자, 그래서 친구들아, 그럼 예수님은 정말 사십육 년 동안 지은 성전을 삼 일 만에 지, 지으리셔, 지으시려는 걸까?
네.
삼 일 만에 지으실 수 있을까?
네.
삼 일 만에 지으실 수 있을 것 같아?
네.
오, 예수님께서 다시 짓겠다고 말씀하신 성전은요, 우리 눈에 보이는 이런 성전이 아니라, 이런 우리 눈에 보이는 이런 건물이, 건물 성전이 아니에요.
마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얘들아, 예수님께서 어디에 달려 돌아가셨어?
십자가.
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며칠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
삼 일.
삼 일, 맞아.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예수님은요, 이런 우리 눈에 보이는 이런 건물이 아니라, 다시 이런 건물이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신 거예요.
진짜 헐어는 거 아니죠? 진짜 성전 부시는 건 아니죠?
어, 예수님이 바로 예수, 예수님 자신이 바로 새로운 성전이 되시겠다는 그런 의미야. 예수님이 바로 성전이 되시겠다는 그런 의미예요. 자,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실까 안 사랑하실까? 사랑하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려고 새로운 성전이 되어주셨어요. 예수님이 뭐가 되어주셨다고?
새로운 성전.
어, 새로운 성전. 자, 예수님은요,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시고 며칠 만에? 삼 일 만에, 맞아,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말씀하셨지만요, 유대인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했어. 이 말씀을 깨닫지 못했어. 알아듣지 못했어요. 어, 그래서 우리는요, 그런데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뭐가 되셨어?
성전.
어, 맞아. 새로운 성전. 시온이 나오세요. 와, 성전. 어, 눈을 똑바로 뜨고 대답했어. 뽑으세요.
어, 글쎄요. 어, 그래요? 간사님 잘 몰라요. 자, 어, 하트. 간사님을 향한 마음이, 아, 열쇠고리. 아, 탄식. 어, 간사님이 이따가 찾아서 줄게, 열쇠고리. 여기 있어요. 열쇠고리 찾아서 줄게. 자, 음. 열쇠고리 했는데 탄식의 소리가 나왔어. 아, 어, 다른 좋은 것도 있어. 자, 다시 우리 예수님은 뭐가 되셨어? 새로운 성전, 새로운 성전이 되셨음을 우리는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았어요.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는 새로운 길이 되어주신 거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로 가는 새로운 길이 되어주셨어. 자, 이제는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갈 수 있어. 누구를 통해서 갈 수 있어요?
예수님.
어, 예수님을 통해서 누구에게 갈 수 있어요?
하나님.
하나님께 갈 수 있어요. 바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면 되는 거야. 예수님이 내 안에 있으면 되는 거야. 내 안에, 예수님이 내 안에 있는다는 건 뭐라 그랬지 아까?
예수님 안에 있는 거?
예수님 안에 있는 게 뭐라 그랬지 아까?
예수님이랑
친해지는 거 맞아. 맞아, 맞아. 어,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하나님께 갈 수 있어. 우리가 예수님이랑 친해지면 하나님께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아, 어, 새로운 성전이신 예수님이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새로운 길. 맞아요. 길이에요. 어, 길이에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될까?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맞아, 맞아, 맞아. 자, 새로운 성전이신 예수님을 만날 그런 설렘으로 교회에 일찍 와야 돼. 예배 시간 지나 한참 지나서 와야 될까요? 안 와야 될까요?
하나님.
그, 그때, 그때 와도 좋지만 되도록이면 일찍 먼저 와서 예배를 준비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교회에 오면 얘들아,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너무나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뭐 해야 돼요? 기도해야 돼요. 맞아요. 예수님을, 어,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거야. 그리고 교회에 일찍 와야 돼요. 그리고 기도해야 돼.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기도해야 돼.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도 누구를 생각해야지?
어, 하나님, 맞아. 예수님 생각하면서 집중해서 잘 들어야 돼. 오늘 우리 친구들 보니까 어, 간사님 말씀 집중해서 하나님 생각을 하면서 예수님 생각을 하면서 말씀을 정말 잘 듣고 있는 것 같아. 그래, 맞아. 그렇게 해야 돼요. 자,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아, 성전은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룩한 곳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한 새로운 성전. 그렇지. 타운이 나오세요. 아, 누구야? 방금 은재 나오세요.
나도 같이 말해.
그래, 같이 말했어? 알았어. 자, 물총.
와, 좋겠다.
어, 물총이야. 물총은 여기 있어. 자,
아, 우리 오, 대박!
어, 물총. 자, 큰 걸로 간사님 준비했어. 자, 그래서 다시, 다시 얘기해줄게. 성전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룩한 곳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한 뭐가 되어주셨어?
성전!
음, 새로운 성전이 되어주셨어요. 또 하나님께 갈 수 있는 새로운 길, 길이 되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예배하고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는 거야. 이렇게 하나님 나라로 갈 수 있어, 얘들아. 꽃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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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길 가는 길.
어.
꽃길.
꽃길이 나올 거야. 짜자잔, 하나님께로 갈 수 있어요. 자, 이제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야. 아까 이야기했지? 새로운 길이신 예수님을 만나러 교회에
와요.
언제 와요? 일찍 와요. 일찍 와요. 그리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뭐해요? 기도해요. 그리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어, 기쁨으로 찬양해요.
기도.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집중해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순종해요.
그리고 길이 되시는, 우리에게 새로운 길이 되시는 예수님을 최고라고 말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 아멘 소리가 너무 작아. 자, 어, 다시. 그럼 우리 예수님을 최고라고 고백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아멘. 어, 너무 잘했어, 얘들아. 자, 간사님은 이 시간 따라해볼게. 어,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가는 새로운 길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가는 새로운 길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가는
하나님께로 가는
유일한 길이에요. 네, 이걸 믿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간사님 따라 기도할게요. 우리 기도손하고 기도 무릎하고 눈 감고. 아, 너무 예쁘다. 우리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게 받아주실 것 같아. 간사님 따라 기도할게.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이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예수님을 생각하며 바른 마음과 모습으로 예배드리는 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와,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 자, 광고! 아까 간사님이 얘기한 거, 화장실 갈 때는 선생님한테 말씀드리고 가야 돼. 얘들아, 삼 층에 화장실 있어요. 자, 그리고 계단에서는 절대 뛰지 않아요. 자, 그리고 또 내일은 몇 시에 시작해? 오전 열한 시에 어디로 와요? 사 층. 뛰어와야 될까? 걸어와야 돼요. 늦게 와야 될까? 일찍 와야 돼. 자, 그리고 밀지 않고 천천히 와야 돼. 알았지요? 얘들아 다치니까. 자, 이제는 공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